오늘은 바다가 공짱듀오 아니겠습니까, 형님?
와와와와와와와.
Wow.
예예예예예예예.
Wow.
와우.
공짱듀오 할 때마다 늘 나와주시는 공갈 형님.
와와와와와와.
Wow.
예예예예예.
그리고 나
Good.
존잘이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형, 저 스킨을 안 바꾸는 것 같습니다. 늘 맨날 똑같은 스킨인데요, 저.
어? 난 너 스티브로 보여.
아, real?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룰을 잠깐 읽어보자면, 자, play normal.
Difficult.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난이도 normal이라는 소린가요?
그렇지. 이제 난이도는 보통 정도 된다.
그 다음에 game mode 2.
Game mode 2.
오케이, 모 모드.
뭐 모드?
그 다음에 don't cheat.
Cheat 쓰지 마라.
오케이. Don't rage? 뭔 소리야 이게.
이거 몰라도 돼.
오케이.
오케이.
Your video setting are not really important.
Important.
중요하지 않다.
오케이.
그 다음에 재밌게 플레이해달라.
오케이.
지렸다. 그리고 어디 있을 건데? 아, 스토리가 있는걸? 오.
우리는 팀이다.
오.
너희는 팀이다.
오케이.
Find the temple in the desert. 오케이. 일단은 이거 뭐 스토리인 것 같고요.
오케이. 우리는 지금 사막에 빠진 팀이에요.
아, 그래?
이제 여기서 보물 찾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어디지? 바로 스타트?
스타트.
Enter the temple. 뭐야?
내가 왼쪽.
오케이.
아, 내가 오른쪽?
오케이.
어디? 어디 할까?
왼쪽 갈게요. 아, 뭐야!
뭐야?
갇혔어!
여기 나무도끼 있어. 상자에. 자, 받아봐.
오케이. 저 아무도 없는데? 뭐야? 어?
내가 넣었어.
Trade? 나무도끼. 뭐야, 이거 화로인데? 어? 나무곡괭이!
오케이.
핫?
내가 이 나무 곡괭이를 이렇게.
오케이.
오! 상자.
상자 있어요?
레버 있어, 레버.
레버?
야!
오호! 그럼 이거를 금블럭!
좋았어.
오, 이렇게! 간단하구만?
나는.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자, 올라가고.
You will control the block. 뭔 소리야?
야, 이건 바꿔서 하자.
오케이. 어, 뭐야! <laughs> 씨.
어?
형이 방금 저 몸빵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아까 전에 네 나무 발판 봤지?
예. 나 파쿠르?
나무 발판. 내가 첫 번째 거 밟으면은 네가 여기 나오는 거야.
아, 파쿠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두 번째 거는?
내 거 스페이스바, 아, 내 키보드 소리 듣고 바로 여기 점프해.
알겠습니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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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아, 뭐야, 씨. 에이, 뭐야. 에이, 뭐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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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케이.
여기서 첫 번째 눌러주세요. 두 번째 눌러주세요. 오케이. 세 번째 눌러주세요. 오케이. 네 번째 눌러주세요. 오케이, 좋았다. 핫!
오케이.
너무, 너무 쉬운걸?
Good job! 어?
그 다음 이거? 어?
클릭.
오!
잠깐만.
뭐야? dropper인걸?
Dropper? 어디?
여기 와보세요.
나 dropper 아닌데?
TP.
어? TP? 잠깐만. 오!
오, 이런 건 간단하잖아요?
너무 쉽지. 바로 가.
매우 쉽지.
야오.
핫! 쉽구만.
<laughs> 너무 쉬워.
어? 여기요?
파쿠르.
아, 또 파쿠라, 뭐야, 여기.
응?
어?
여기 뚫려 있었어.
아, 여기로 오는 거였구나. 오케이. 파쿠르?
Let's go.
헛, 어, 아.
아!
오케이.
많이 죽었다.
<coughs>
어?
아!
<clears throat>
아! 아! 아, very 극혐인데?
야,
아!
이거 좀 극혐이었다. 그 체크포인트 돼서 그 킬 치면 이쪽으로 와줄 거야.
남자 그런 거 없습니다. 남자는 완빵입니다, 형.
아, 그래?
네, 무조건 완빵으로 깰 거예요.
오케이.
핫. 전 절대 체크포인트를 이용하지 않을 겁니다, 이번에.
오케이.
아!
좋은 생각이야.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럴 줄 나도 몰랐는걸? 오, 씨, 아, 진짜 뭐야, 이거! 아이, 쓰레기같은 사다리, 진짜.
따!
점프, 점프, 여기서? 헛! 이렇게! 오케이. 여기서? 헛. 여기서? 헛. 오.
아, 나 진짜
헛. 오케이.
계속 떨어져 죽네.
이렇게. 와, 사다리 극혐이네, 진짜, 정말. 어허, 큰일 날 뻔했다.
아, 나 진짜 사다리까진 괜찮거든?
체크포인트 해주고, 오케이. 형님, 이것도 한 번에 못 깨고 있어요?
와, 나 진짜 여기서 몇 번 죽은지 알아? 4번 죽었어.
한 번에 깰게요, 제가. 그래서 그냥
오케이. 이게 은근히 어렵다니까.
네? 아, 난 내가 왜 저걸 못하고 있지, 저거?
아,
엄청 쉬운데, 저거? 형, 보여드릴게요.
이게 쉽다고?
핫! 이제 핫! 오케이. 여기서 핫! 오케이.
핫! 핫!
핫.
핫!
헛, 헛, 헛.
아, 못 깨, 이거 못 깨. 이거 어떻게 깬 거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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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케이! 너무 쉽구만.
이거 어떻게 깬 거야?
짜잔, 오케이.
와.
다이아몬드 블록 위에 설치하는? 뭐야, 또 dropper야? 헛! 어, 뭐야! 안 돼! 오케이. 형, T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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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뭐야, 너 뭐 했어?
깼어요, 저.
오, 나 이거 드디어 깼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그럼 형 혼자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형.
어? 아, 한 번에 깨도 돼, 그러면은?
네, 형 할 수 있어요.
한 번에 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멈추는 거 없이. 빠꾸 없다.
오케이.
오케이.
역시.
뭐야? 또?
오세요! 아!
<clears throat> 아, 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좋았어.
오케이, 자.
야, 한번 들어갔다 와봐. 뭔지.
헛.
이게 뭐 있어?
여기에 버튼 3개인데요.
버튼 3개?
돌도끼 한 개랑.
잠깐만 기다려봐.
오케이.
여기 상자가 있는데 책이 여러 개 있고, 오! 힌트! 힌트라고 써져 있는데 L1 C3 L2 C4 L3 C1.
힌트? 예? 이게 뭔 소리야?
L이 left인가?
타임?
어?
형님. 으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리야?
이거 줘봐. 이거 봐봐.
오케이. 이거 11 아니야 이거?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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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이야.
L이에요 이거? L1 C3 L2 C4 L3 C1. 뭔 소리야 이게?
뭐지? 버튼. 버튼이 있다는 거는
근데 형 저볼 때는 있잖아요. L이나 C는 분명 어떤 영어의 첫 단어일 거예요.
그 약자겠지.
네.
L. Left?
Left? 오, left, left.
왼쪽?
Left very 저 굉장히 이거 일리 있어요?
근데 어느 기준에서 왼쪽인 거야?
그니까요.
잠깐만.
근데 형 보여드릴게요. 여기 들어와 보시면 있잖아요, 형. 오케이, 여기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형.
네.
근데 L1 왼쪽에서 왼쪽? 왼쪽 여기 아니야 여기? 잠깐만, 여기서 한 칸, 그 다음에 C 세 칸, 여기야?
야, 이쪽으로 가면 이쪽에서, 아, 이쪽에서 이렇게, 아.
아, 잠깐만, 근데 C가 뭐야? C가 크로스?
C? 크로스?
크로스인가? 뭐지?
잠깐만, 뭐 머리 잘 써봐 한 번만. 뭐지? 네. 너무 딱히 생각이 안 나는데.
형, 근데 형 혹시 잠깐만, L 있잖아요.
응?
Left가 아니라 라인 아닐까요? 라인?
라인?
이게 세 개잖아요. 한 개, 두 개, 세 개.
오!
이것도 하나, 둘, 세 개잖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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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세 줄이잖아요. 일단 형 이거 복사해서 드릴게요, 형한테.
오.
오케이.
내가 그럼 저쪽으로 가고.
오케이.
아이고.
보자. L 라인.
라인 1에 C3?
네.
뭔 소리야 이게?
C.
근데 만약에 라인 1에 3임 있잖아요.
C는 뭐야?
라인 1에 세 번째 칸에 쓰면 되잖아요, 이렇게.
어. 그렇지. 그 C.
근데 C가 뭔 뜻일까요, 대체 이게?
모르겠어.
일단 그럼 형 대충 설치 한번 해볼까요, 한번?
어.
3, 4, 1 이렇게?
3, 4, 1.
합니다, 진짜?
해.
빠꾸 없습니다, 진짜?
빠꾸 없어.
노빠꾸임?
너 빠꾸.
오케이, 노빠꾸. 이제 뭐야? 어, 뭐야?
오, 열렸어, 열렸어.
어, 뭐야! 오!
오.
조졌다. 이게 맞은 거야?
맞는 거 같은데?
오케이.
아, C가 command구만.
아, 시작 command예요?
몰라. <laughs> 모르겠어. 자, 일단 이거 던진다.
오케이, 주세요.
자,
뭐야? 뭐야?
받아.
어떻게 주셔야죠.
받아, 받아. 아니, 저 받아. 저거 끈끈이 피손이야.
어디요? 이거요? 아, 그래.
어.
<laughs> 그렇네. 그럼 이제 이거를 밀어준다면? 오케이!
어. 막 딸랄랑 소리 들리네.
이거 뭐지?
어, 이건 뭐야?
응?
오, 뭐 열렸어?
뭐야, 이거?
띵.
어? 어, 뭐야?
네, 나왔어.
어? 형!
어?
잠깐만, 저 조약돌이랑 레일이랑 철곡갱이가 있거든요?
어, 저쪽 상자는 뭐냐?
몰라요? 볼게요.
오케이.
오! 레버! 근데 뭐야, 청금석 블록 위에 설치 가능한 건데요, 이거?
아, 그래?
네. 잠깐만, 형, 일로, 일로, 일로 와보세요, 여기. 이런 방법이.
<laughs> 오, 되는데?
이런 방법이.
되는데? 잠깐만.
설치.
설치가 안 돼. 설치 안 돼, 설치 안 돼.
설치 안 돼요? 이게 돌 블록에만 설치 가능한가 봐요.
어?
오케이.
야, 이거 설치가 안 돼. 더 이상.
설치가 안 돼요, 형?
어.
볼게요. 뭐가 문제일까? 이 돌 블록 위에만 설치가 가능해요, 형.
돌 블록 위에만 설치가 가능하다고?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설치를?
이거 조약돌이라. 일단 이렇게는 설치는 되는데.
네.
잠깐만.
이것들이 안 되네.
여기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아, 아니! 아니, 이런 방법이.
아니, 뭐야.
역시 룰 브레이커.
오케이.
조저띠? 뭐야?
금 개 많어. 오케이, 오케이, 다 챙겨, 다 챙겨.
내 거? 오케이.
<laughs> 아이씨, 뭐야.
<laughs> Click to the back spawn. 뭐야?
아, 뭐야, spawn으로 가는 거고. Click for credit.
설마?
Wow.
Wow! 깬 건가 이거?
아, 깬 건데 좀 뭔가 아쉬운 게 있다면은 조금 더 다양한 스테이지가 있었다면 좀 더 좋았을 텐데.
네. 그니까요. 그러면 이제 이거, 이 금이 그 보물일 거 아니에요?
그렇지.
다 내 거야 이거 이제?
어? 왜 다 네 거야? 다 내 거지.
예?
어?
이런 씨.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말로 해, 말로 해.
이런 씨. 이런 씨.
말로 해, 말로. 말로 해, 말로.
뭐 말로 해? 뭐 말로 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말로 하자. 그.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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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 안 돼! 어디가!
오케이, 찡. 오케이, 이게 드릴? 드릴?
찡, 찡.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따라오지 마.
떨구고 간다 내가. 안 돼! 안 돼! 형! 형 안 돼요!
<laughs>
아!
다 내 거, 다 내 거.